예, 안녕하세요. 난초맘입니다. 오늘 삼월 이일이죠. 예, 목요일이죠. 어, 제가 오늘 아침에 긴급 알뜰 장터를 준비해 봤습니다. 왜냐하면 어, 저희가 판매를 하다가 보면 약간의 어, 아이들이 뭐 꽃이 너무 피었다든가 뭐 잎에 꽃잎에 이상이 조금 있다든가 이런 아이들, 뿌리에는 전혀 상관이 없는 튼실한 아이들이지만, 예, 우리 고객님이 어, 조금 더 알뜰하게, 아, 올해 말고 또 뭐 가을이나 내년쯤에 꽃을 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알뜰장터를 준비해 봤습니다. 음, 우선에 저기 몇 개 없습니다. 근데 포켓러브요. 예, 꽃이 너무 활짝 피었죠. 예, 그래서 포켓러브가 한 다섯 개 정도 남아 있는데 요 아이들 제가 팔천 원에 어, 소개를 시켜드리고요. 우리 긴기아난, 예, 이 아이도 팔천 원에 고객님께 소개를 드립니다. 향기가 아주 좋은 아이들이죠. 예, 긴기아난도 몇 개 없습니다. 세 개, 예, 우리 입금 순서에 따라서 고객님께 보내드리도록 하겠는데요. 당부의 말씀, 물론 오만 원 이하는 제가 배송비를 받겠지만 팔천 원짜리 하나 구매하시고 포장해서 보내달라, 요거는 조금 난초맘을 <laughs> 생각을 해주시면 곤란하겠죠. 예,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 당부의 말씀 외지간하시면 두 개 이상, 예, 저한테 어, 판매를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카틀레아요. 꽃이 지금 다 지고 뿌리는 튼실튼실 하지만 꽃이 진 아이들, 예, 가을에 우리 고객님이 또 꽃을 한 번 더 보시기 위해서 제가 만 원에 어떤 종류든 상관없이 어, 우리 카틀레아 종류는 제가 만 원에 우리 고객님께 소개를 시켜드리고요. 어, 리카스테요. 이 아이 제가 완판을 시켰는데요. 왜 그랬냐면 이거 한번 보세요. 잎이 찢어져서 없거나, 제가 일부러 꽃대를 자르지를 않았는데 요렇게 잘못 관리를 해서 꽃대가 날라갔거나, 예, 요런 아이들. 제가 전에 리카스테 삼만 원에 판매를 했었죠. 예, 이만 원에 우리 고객님께 다섯 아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황금호접이요. 예, 우리 요 미니 황금호접, 어, 제가 다른 아이를 돌보느라고 제대로 관리를 못했던가 봐요. 그래서 거의가 쌍대인데요. 우리 미니 황금호접은요, 이 아이나 요 아이나 상관없이 우리 미니종들은 세 개에 이만 원에 제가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음, 지고베타요. 예, 아주 물건은 좋아요. 근데 한번 보세요. 예, 튼실하니 제가 빼기도 좀 그런데 요런 아이 제가 재고가 한 세 개 정도인가 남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 아이는 제가 어, 이만 오천 원에 판매하던 아이인데요. 만 오천 원에 제가 어, 제가 농장이 없잖아요. 그죠? 농장이 없고 아파트에서 제가 관리를 하다 보니까 어, 보관하는데 조금 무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어떤 지인이 그러시더라고요. 아, 우리 농장에 갖다 놔. 야, 그러기에는 제가 조금 신세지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알뜰 장터에서 우리 고객님께 저렴하게, 예, 보내도록 하고요. 지고베타는 의외로 또 꽃이 잘 올라오죠. 그래서 우리 고객님 또 처음 키워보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참 괜찮은 아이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예, 물건 좋죠. 예. 요 아이도 어, 황금이죠. 이렇게 새순도 이렇게 올라오고 아주 튼실한 대명석곡, 황금 대명석곡인데요. 예, 요 아이 제가 오만 원에 판매를 했었어요. 예, 세 개인가 남아있는데 요 아이는 정말 분리를 해서 뭐 옆에 이웃분들과 나눠 가져도 괜찮을 정도의 그런 사이즈죠. 예. 요 아이 삼만 원에 제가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요, 하나가 남아있는데 이름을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꽃이 이렇게 피기도 하고 꽃대도 있고 이 아이는 꽃이 졌고 이러네요. 여기 보세요. 또 올라오네요. 뭐 이름도 성도 잘 모르겠는데 우리 고객님 아시는 분 계세요? 예, 득템 하세요. 이 아이 만 오천 원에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음, 호접 종류는 제가 그렇게 양이 많지 않고 이래서 그런데 우리 고객님이 어, 저는 세일이라는 말이 조금 그래요. 그래서 그냥 오늘은 난초맘이 알뜰장터로 우리 고객님을 모셔봤습니다. 어, 오만 원 이하는 항상 그러셔요. 배송비 어떻게 됩니까? 예, 오만 원 이하. 예, 저는 단 한 개의 제품이라도 고객님이 원하시면 보내드리도록 하는데요. 오늘같이 이렇게 알뜰장터에서 구매하시는 분들, 그런 분은 제가 대폭 어, 할인을 했기 때문에 어, 요거 하나 사시고 나 좀 보내주세요. 곤란합니다. 예, 적어도 두 개 이상 이렇게 구매를 하시면 감사하겠고요. 내일은 제가 또 다른 어, 뭐 인기가 많은 뭐 야마시키라든가 그 다음에 어, 또 카틀레아 종류 몇 종류가 아마 또 새롭게 올라올 것 같은 어, 그런 예감이 드네요. 또 난초맘 같은 경우는요, 제가 물건이 마음에 들면 일단 구매를 해요. 그리고 바로 올리지는 잘 않아요. 왜냐하면 얘네들도 조금 쉬어야 되는 그런 어, 휴식 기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항상 어, 저는 한 이틀 정도는 제가 잘 데리고 있다가 우리 고객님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블랙잭도요, 우리 고객님 오해하시는 분이 많아요. 그거 있네? 그거 있는데 왜 안 팔아? 어떻게 정상적으로 팝니까? 보십시오. 예, 내년에 꽃대를 잘 올릴 수 있도록 뿌리만, 요렇게 뿌리만 튼실한 아이, 예, 요런 아이 지금 두 개밖에 없어요. 예, 요 아이도 다른 아이와 합해서 세 개 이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물건에 조금이라도 뭐 뿌리에 뭐 이상합니다 뭐 이런 아이를 제가 판매를 하는 게 아니고요. 하다 보면 조금 뒤처지는 아이도 있고 요렇게 잎에 요렇게 되는, 사실 리카스 때는 진짜 마음이 아팠어요. 제가 이렇게 상처가 있으면요 고객님께 못 보내요. 그러다 보니까 벌브는 이렇게 좋아요. 정말 이 아이는 또 관리하다 분질러 먹은 아이인데 한번 보세요. 운이 좋으면 이번에 한 번 더 꽃대를, 지난번에 제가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슬그머니 하나가 옆에서 올라오더라고요. 예. 오늘은 난초맘의 알뜰 장터였습니다. 예. 우리 고객님 항상 감사드리고요. 어, 어제도 제가 완판한 물건이 참 많아요. 뭐 두 개 남거나 <laughs> 세 개 남거나 그런 아이들이 많은데, 음, 제가 또 우리 고객님께 예쁘고 사랑스럽고 향기로운 그런 아이들 또 소개시켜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날 되시기를 바라면서 알뜰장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난초맘이었습니다.